이번에는 반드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됩니다. Alt F42에선 유저들을 반기는 방식이 조금 특별합니다. 환영 인사가 떨어지면서 시작되죠. Ragdoll! Ragdoll? 아주 친절하게요. 미쳤다! 어? 자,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Ragdoll. 물론 침착할 수 없는 게임이죠. 얘네들 건너가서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Ragdoll. 지금이야, 달려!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오케이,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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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상태로 오른쪽! 미쳤다. 마스터 했습니다. 와봐. 뭐야? 아, 왜? 뭐야? 어디서 또 날라온 거야? 아. 어? 제발.
누가 봐도 충분히 간절한 모습이네요.
살려줘. 개딱지야, 살려줘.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니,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오, 냐? 아, 좋습니다. 야, 야, 야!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걸렸어? 여기도 마냥 평탄한 길은 아니에요.
이 동물의 정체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아,
뒤에 나오죠.
지금? 저 이따가 오른쪽으로 틀 거야. 저번에 당했거든요, 제가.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살짝 설렜어, 난. 오케이.
이 게임은 신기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태급! 나이스. 고맙다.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오, 제발, 제발. 뭐야? 개구리 없어졌어. 나이스. 진짜 더럽게 못 맞추네. <laughs> 저 물에 빠진 거 진짜. 아, 진짜 <laughs> 너무 하찮다. 오른쪽 돌고. 지금? 좋아요. 이거 어떻게 가요? 오케이. 전력 질주! 나이스. 자, 터집니다, 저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지금! 전력 질주, 지금! 오, 제발! 제발 날 데려다줘.
이걸로 끝이 아니라면
날 데려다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뭐, 물개야? 와! 좋됐다.
지었습니다.
고마워요, 인어 아가씨. 아가씨였어요? 아가씨였어요?
놀랍게도 탈 것의 정체는 인어였습니다.
아가씨였어요? 아가씨였어요? 아가씨였어요?
그것도 암컷.
아가씨였어요? 그나저나 여긴 뭐야? What? Go! 부금부터가 심상치가 않아요. 날 반겨주는 게 뭐야?
이 사람을 기억하시나요? 몰라도 됩니다. 혼자서 난리치다가 절벽 아래로 떨어진 사람입니다.
아, 상점 아저씨가 저번에는 그렇게 떨어지셨는데 살았네요.
환영 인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가 나가! 오케이. 여기서부터 또 시작을 할 수가 있나 본데요? 좋아. 전동차 사이가 넓어서 빌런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어쩔 수 없고 날린 건 어쩔 수 없지. 이거 필이 무슨 무언가 있는 거야. 점프. 조심하고. 점프. 왜? What? 뭐야? 아! 근데 여기보다 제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네, 여기가 더 쉬울 것 같네요. 오케이. 어떻게 가요?
젊을 땐 사서 고생한다고 하죠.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가냐고요? 지금!
근데 목숨이 돈이야?
에라이. 아, 점프해야 되겠네, 생각해보니까. 점프. 이런 게 은근히 소소하지만 확실한 빡침 아닐까요? 아, 점프! 그렇지, 이거였어. 내려오면 반대로 넘어가.
안 됩니다.
반대로. 밖으로, 천천히 하자. 한 번씩 올라갔다 바꾸고 그러면 되잖아.
안 된다고요.
아, 점프 기어. 나이스.
Спасибо.
아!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야. 미친, 이거였어! 지금 가자. 점프해.
도킹, 도킹.
대포 뭐야? 야, 피가. 와, 지금!
Spicy.
이를 이렇게 빨리 넘어올 줄 알았으면은 그 팻말을 그렇게 빨리 소비를 하지 말 걸 그랬네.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지금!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이압 기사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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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걸어가요. 걸어가요. 아, 다리를 이어야 돼. 미친 게임.
무사리.
아! 믿습니다! 나이스.
루돌프를 탄 산타가 돌고 있습니다.
돌아와요. 이러지 마요. 점프?
잘 돌아가는군요.
잠깐만. 이상해요. 어디서? 나이스. 세이브 나이스. 좋아요. 땅. 자식아. 왜 망치를 들고 있어요?
이압 또 기사야?
우리 기사 아니야? 성기사인가?
잘못 건드리면
<laughs> 미친.
홀리 몰리.
미친. 바로 이어져 버리고. 이러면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지금! Ragdoll? 아, 별 어려운 거 없네요. 쉽네. 저를 축하해주고 있네요. 오케이. 나쁘지 않은 곳이었어. 잘했다, 동키. 훌륭하구나.
닭한테 인정받았습니다.
멋있네요.
벌써 빨리 끝냈습니다. 근데 모험이 굉장히 많네요. 오케이. 코스튬? 호호! 그래도 밝혀주네요.
앞날은 안 밝혀주네요.
오! 오케이, 이런 식이다. 오! 빨리 쓰고. 오! 빨리 쓰고. 잠깐만. 아, 이건 아니지. 이제 알았어요. 쉬면 안 돼. 멈추지 말고, 찻. 멈추지 말고, 찻. 멈추지 말고, 찻. 오! 미친! 아, 잠깐만요. Go! 아! 아, 1, 아, 2, 아, 3, 아, 4, 아, 5. 잠깐만요, 잠깐만.
누구에게나 시련은 찾아온다. 왜 하필 지금인가?
끝까지 가서 점프해. 점프. 지금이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바로 느림의 미학이란 거군요.
왜 너 천천히 와 또. 나이스. 좋았다. 고백 성공 방법. 친해지자. 매일 샤워하자. 운동 잘하자. 공부 잘하자. 급식 우거우거 먹지 말자. 그랬으면 벌써.
걱정 말아요. 모솔이니까.
여기 근데 뭐 하는 곳이지? 느낌이 안 좋은데? 와,
시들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제발요. 야, 야. 와. 자, 안 맞아야 되지? 갑니다. 빨리, 빨리. 그래서 짤 수 있어. 야! 뿜.
그런 말이 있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나, 에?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오케이. 아, 오케이. 그냥 쭉 달려야 되는. 점프하면 안 돼. 아니! 맞을 때 점프를 하자, 그냥. 그럼 저 멀리 갈 수 있잖아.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습니다. 나 자신도. 잠깐의 그 달리는 점프 말고 살짝 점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그런 말이 있죠. 원숭이 개새끼.
아! 아! 아, 진짜 너무한다, 얘. 아! 와, 아니, 이게, 아, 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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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 점프! 그리고 맞을 때 점프를 해. 천천히 가. 이럴 때서 얘는 무조건 점프를 하고.
하나씩 가, 하나씩. 이렇게 점프를 하고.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였어, 이거였어. 천천히 가는 게 맞았어. 와, 저 원숭이 진짜. 어디, 어디, 어디. 나, 뭐야, 여기 있어. 일단 신발. 술, 세이브, 방패, 신발, 세이브, 방패, 세이브, 방패. <laughs> 이 맛에 충동 구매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세이브 개 많아. 식은 죽 먹기죠, 이런 거. 뭐야. 와, 바닥이 있는 줄 몰랐네? 잠깐만, 느낌이 안 좋은데. 인생사 세옹지마.
뭐야?
좋은 일 나쁜 일에는 순서가 없다. 어? 어? 어?
가는데도 순서가 없다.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뭔 느낌인지 알겠어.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움직입니다. 괜찮아요. 놀랄 것 없어요. 오호호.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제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